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팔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육십칠 페이지 마가복음 팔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교독합니다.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가실 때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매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바 되어야 되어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아멘. 함께 읽을 말씀을 가지고 버려야 할 것, 붙잡아야 할 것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 인생에는 반드시 버려야 하는 것이 있고 또 반드시 붙잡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 우리는 거꾸로 살아갑니다. 버려야 할 것은 붙잡고 붙잡아야 할 것은 놓쳐버리고 맙니다. 어떤 한 젊은이가 있었습니다. 작은 배를 타고 이제 강을 건너다가 그 배가 뒤집혀 버렸습니다. 사람들이 뭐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는데 뭐 사람들이 이제 살려고 막 몸부림치죠. 근데 사람들이 깜짝 놀랄 일이 일어났습니다. 지금 사람들은 뭐라도 붙잡고 이렇게 살려고 하는데 이 청년은 계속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가만 보니까 이 청년의 손에 가방이 들려있는데 그 가방을 놓지 못하고 그 가방과 함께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그 가방 안에 뭐가 들어있었냐? 바로 금덩이가 가득 들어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안 놓치려고 그 무게 때문에 몸이 가라앉는 것을 알면서도 그 가방을 놓지 않았던 그 청년은 결국 살아나지 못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의 예화처럼 사용되어지는 이야기인데, 아이, 말도 안 돼. 보통 사람 같으면 그냥 가방 놓고 살려고 하지. 그런데 사실 그 청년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살려면 버려야 하는데 도무지 버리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욕심, 체면, 내가 꼭 잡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그 자리, 그리고 말씀보다 더 소중히 여기는 세상 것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 네가 다 얻었는데 니네 생명 끝나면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가 무엇을 버려야 하고 무엇을 붙잡아야 하는지를 분명히 알려줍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버리지 못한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제대로 듣지 못하고 자기 욕심에 사로잡혀 다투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다툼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어지는지 아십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한 가지 질문에서 이 이야기가 시작되어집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야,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오늘 본문의 이십칠 절 말씀에. 그래서 제자들이 뭐라고 답하죠? 이십팔 절에 어, 어떤 사람들은 세례 요한이 살아나왔다고 하고요. 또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세상의 시선입니다. 사람들이 바라보는 예수님, 그냥 위대한 스승, 능력 있는 선지자, 기적을 행하는 특별한 인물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거기서 질문을 멈추지 않고 다시 묻습니다. 이십구 절에 그럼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여러분, 이 질문은 제자들에게만 하신 질문이 아니라 지금 나에게, 우리에게 하시는 질문입니다. 민지야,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승호야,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는 나를 누구라고 믿느냐? 예수님의 질문에 우리는 어떻게 대답해야 할까요? 베드로는 어떻게 대답했죠? 자신 있게 대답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그리스도라는 것은 기름 부음 받은 자, 이건 히브리어로 메시아이고 그 뜻은 구원자, 해방자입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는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했다고 합니다. 이 고백이 신앙의 출발점입니다. 예수님은 단순한 위인이 아닙니다. 우리의 구원자시고 해방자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혹시 우리도 사람들의 눈으로만 예수님을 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은 좋은 말씀 많이 하시는 분, 예수님은 우리 가장 잘 되게 해주시는 분, 예수님은 나를 도와주시는 도우미 같은 분. 여러분, 아닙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성도님들의 입술과 마음에서 베드로의 고백이 터져나오기를 축복합니다. 주는 나의 구원자시며 지금도 여전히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예수님의 질문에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라는 멋진 고백을 했죠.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처음으로 자신의 사명을 말씀하십니다. 그 전까지는 자신이 왜 이 땅 가운데 왔는지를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근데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라고 고백했기에, 아, 이제 됐다. 얘네들한테 이제 내가 무엇 때문에 왔는지를 알려줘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시고 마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버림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오신 그 목적을 말씀하신 거죠. 그런데 베드로의 반응은 어떤 반응이었습니까? 예수님을 붙들고 말렸습니다. 삼십이 절 말씀 보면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라고 나와 있는데, 다른 복음서에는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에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가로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여러분, 이 모습은 무슨 모습입니까? 지금 주는 그리스도라고 고백했는데 정작 그리스도가 가야 할 길은 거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로는 주님이라고 부르지만 실제 삶에서는 여전히 자기 생각, 자기 계산, 자기 욕망이 앞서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그 베드로를 향하여 충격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삼십삼 절 말씀 보면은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베드로의 고백 앞에 예수님은 다른 복음서에 뭐라고 칭찬하셨습니까? 너는 베드로라. 너는 반석이다. 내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울 것이다. 아, 어마어마한 축복을 주셨죠. 그런데 순식간 사탄아 물러가라. 너의 반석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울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바로 사탄이 돼버렸어요. 하루도 안 지났습니다. 바로. 왜 그렇습니까? 베드로의 마음이 사람의 생각, 세상의 욕망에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네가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않는다라고 책망하셨던 것이죠. 혹시 우리도 이런 모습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입술로는 예수님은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우리가 고백합니다. 그런데 막상 예수님이 내 삶의 십자가의 길을 말씀하시면, 십자가는 무슨 길입니까? 고난의 길이죠. 아, 주님, 잠깐만요. 잠깐만요, 주님. 아, 그건 좀 힘들 것 같은데요. 아, 그 길 말고 좀 쉬운 길 없나요? 좀 편한 길? 아, 조금 있어 보이는 길? 그래도 사람들한테 좀 인정받는 그런 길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주님이 헌신을 말하면, 아, 주님, 아직 지금 때가 아닙니다. 아, 조금 있다가요. 주님이 용서를 말씀하시면, 아, 주님, 다른 사람 다 용서해도 저 사람만은 내가 절대 용서 못합니다. 아유, 주님도 아시잖아요. 아, 저 사람 용서받을 인간이 아니에요. 우리 주님이 나눔을 말씀하시면, 아우, 주님, 지금 제 코가 석자예요. 저도 지금 힘들어요. 어, 누구 도울 그런 형편도 아니에요. 그러면 그 순간 우리도 베드로처럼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의 일의 생각을 버려라. 하나님의 일을 생각해라. 신앙은 단순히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라는 입술의 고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 고백대로 주님의 길, 십자가의 길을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바로 진짜 믿음입니다. 예수님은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십자가의 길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팔 장 말고 구 장 삼십일 절 말씀 보면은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그런데 제자들의 반응이 어땠습니까? 구 장 삼십이 절에 보면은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왜 두려워했을까요? 그들 마음속에는 다른 생각들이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심지어 길에서 다투었습니다. 무엇 때문에요? 누가 더 크냐고. 제자들 마음 가운데 가득 차 있던 것은 무엇입니까? 지금 제자들 처음에는 순수하게 주님 따랐습니다. 주님 사랑해서 주님 따랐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정말 우리 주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알게 되자 마음속에 다른 욕망이 자라나기 시작했습니다. 왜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토록 간절하게 기다리던 분이 누굽니까? 메시아입니다. 성경에 약속된 대로, 구약에 약속된 대로 메시아가 오시면 다시 그 나라를 세울 것이고 그리고 자유를 얻게 되어질 것을 알았기 때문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디에 압제 안에 있었습니까? 로마의 압제 가운데 있었습니다. 로마의 속국에 있었고, 그리고 그 사이에 수많은 메시아들이 나타났습니다. 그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막 내가 메시아다, 내가 하나님 보낸 메시아다 했는데 얼마 못 가서 그들이 다 패하고 그리고 그들이 사라졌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제나 저제나 그 메시아가 오실 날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는데 지금 우리 주님이 하셨던 일들을 보니까 어떻게 해요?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로 이만 명을 먹이십니다. 어마어마한 사건이죠. 그리고 병자를 낫게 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십니다. 어, 자, 이제 전쟁이 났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전쟁 싸우다가 죽어요? 그럼 누가 살려주세요? 우리 주님이 살려주세요. 공성전이 벌어져요? 성 안에 있어도 염려 없어요. 왜요? 세상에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로 이만 명 먹이시는 우리 주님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분이 메시아다. 이분이 메시아이기 때문에 이분 따르면은 우리는 염려 없다. 이 마음이 제자들 가운데 가득해졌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그 제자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게 됩니까? 예수님 왕 되시면 나는 어느 자리에 앉을까? 적어도 장관 자리 정도는 내가 차지하지 않을까? 아니, 나는 예수님이 특별히 사랑하시는 애제자니까 다른 제자들보다 더 앞서야지. 여러분, 바로 이것이 사람의 생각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말씀하시는데 제자들은 영광만 바라보고 자기 자리를 다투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꼭 제자들만의 문제일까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비슷한 모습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 처음 만났을 때 정말 그 주님 만난 감격에 매일 감사하며 눈물로 시작했는데, 정말 주님께 받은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구원받음이 너무 감사해서 예배 드릴 때마다 눈물이 터져나오고 정말 예배 오는 것이 기쁨 되어졌는데, 이제는 어떻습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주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 통해서 내가 얻을 수 있는 것에 우리가 집착합니다. 기도할 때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받은 은혜가 있었을 때는 주님 저를 사용해 주세요. 정말 주님 말씀하시면 어느 곳이든지 갈게요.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막 찬양하면서 했는데, 이제는 우리가 어떤 기도를 드립니까? 주님, 제 문제 좀 해결해 주세요. 주님, 제 자리 좀 높여주세요. 주님, 다른 사람 말고 제가 제일 급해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생각에 빠져있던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그러면서 어린아이 하나를 세우, 데려다가 세우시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삼십칠 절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여러분, 어린아이는 힘이 없습니다. 연약합니다. 내세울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아이를 세워놓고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높아지고 싶니? 더 많이 섬겨라. 크고 싶니? 더 작아져라. 첫째가 되고 싶니? 끝자리에 서라. 세상은 더 높이 올라가야 성공이라고 말하지만 예수님은 내려가야 크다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은 더 가지는 게 복이라고 말, 말하지만 예수님은 더 나누는 게 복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혹시 오늘 우리의 신앙도 제자들처럼 경쟁과 비교에 매어 있지는 않습니까? 저 집사보다 내가 더 인정받아야 하는데, 저 사람보다 내가 더 앞서야 하는데, 내 자리, 내 명예, 내 유익. 그러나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사람의 일의 생각을 버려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라. 높아지려 하지 말고 낮아져라. 받으려 하지 말고 섬겨라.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꾸짖음의 말씀 여러분 기억하시죠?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삼 절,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이 말씀은 베드로에게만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 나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사람의 일은 무엇입니까? 사람의 일은 눈 앞에 것만 보는 것입니다. 좀 더 편해지고 싶은 마음, 좀 더 높아지려는 욕망, 손해는 피하고 싶고 이익만 얻고 싶은 계산, 지금 당장 내 유익이 되는 것만 바라보는 시선. 베드로가 그랬습니다. 아, 예수님 십자가 지시면 나는 어떻게 되지? 아니, 배와 금을 다 버리고 가족도 다 버리고 주님 따랐는데 망하는 거 아닌가? 그러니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말씀하셨을 때 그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일은 무엇입니까? 사람의 일과는 반대로 하나님의 일은 영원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사람의 일은 앞에 것만, 내, 내 눈앞에 있는 현재만 바라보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일은 영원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지금 힘들어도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것. 지금은 손해 같아도 주님 말씀을 붙드는 것. 지금은 눈물이지만 결국 주님의 영광으로 이어질 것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 십자가를 말씀하실 때 동시에 부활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죽음만 듣고 두려워했지 부활은 붙들지 못했습니다. 왜요? 눈앞의 현실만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혹시 우리도 말씀을 들을 때 이렇게 반응하지 않습니까? 아, 주님, 그건 이상적인 얘기지 현실은 달라요. 주님 살던 시대하고 지금 이 시대 달라요. 말씀대로 살면은 손해보는 시대예요. 내가 다 내려놓으면요, 무시당하고요, 내가 바보 되는 세상이에요. 여러분, 눈 앞에 것만 보고 계산하는 것, 이것이 바로 사람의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은 다릅니다. 눈앞의 일이 손해 같아도 결국 하늘의 상급이 됩니다. 눈앞의 일이 눈물 같아도 결국 영원한 기쁨이 됩니다. 예수님은 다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의 일을 버려라, 하나님의 일을 붙잡아라. 여러분, 지금 내 마음을 지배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람의 일입니까? 하나님의 일입니까? 사람의 일에 온 마음을 빼앗기면 우리는 삶의 끝까지 두려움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 즉 하나님의 뜻을 붙들면 십자가 넘어 부활의 영광을 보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말씀을 거부해도 억지로 강요하지 않으셨습니다. 야, 내가 그리스도라는데 안 믿어? 이렇게 몰아붙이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천국의 영광을 미리 보여주셨습니다. 그게 바로 구 장 앞절에 나오는 변화산 사건입니다. 예수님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높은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변형되셨습니다. 어떻게 해요? 옷이 너무 휘어져서 세상에 어떤 빨래꾼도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 예수님과 더불어 말씀하십니다. 그때 구름 속에서 음성이 들려옵니다. 구 장 칠 절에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베드로가 그 영광을 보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무나 황홀해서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기에 초막 셋을 짓되, 주님을 위해 짓고요, 모세를 위해 짓고 엘리야를 위해 짓겠습니다. 아, 우리 여기서 내려가지 맙시다. 여러분, 천국은 이런 곳입니다. 너무나 좋습니다. 인간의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쁨과 영광이 가득한 곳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자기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라고 이야기했던 거죠. 예수님 제자들에게 그것을 살짝 보여주심으로 천국이 얼마나 영광이 가득한 것인지, 얼마나 기쁨이 가득한 것인지 그것을 보여주심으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얘들아, 지금 십자가가 힘들어 보여도 결국 너희가 들어갈 곳은 이런 영광스러운 자리란다. 그러니 내 말을 너희들이 거부하지 말고 내 말에 순종해라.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천국을 맛보게 하십니다. 예배 중에 임하는 성령의 감동, 기도할 때 경험하는 하나님의 임재, 말씀 속에서 느껴지는 그 영원한 기쁨, 이것이 다 천국의 예고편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얘들아, 내가 준비한 천국은 이런 곳이다. 그러니 당장의 어려움 때문에, 당장의 손해 때문에 내 말씀 버리지 말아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가 이 땅에서만 모든 것을 다 누리려고 발버둥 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조금 더 벌고, 조금 더 가지려고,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내 자리를 높이려고 아등바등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얘들아, 이 땅이 전부가 아니다. 천국이 있다. 그러니 지금은 준비하며 살아라. 지금은 심는 시간이다. 순종하며 살아라. 천국을 맛본 제자들은 그 이후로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기 시작했다라고 구 장 십 절은 말씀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오늘 예배를 통해 천국의 향기를 맡게 될 때 이제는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 마무리하며 우리의 신앙은 무엇을 붙잡고 무엇을 버릴 것인가를 선택해야 합니다. 제자들도 예수님을 따랐지만 결정적인 순간마다 사람의 생각을 붙잡고 하나님의 뜻을 놓쳤습니다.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십니다라고 위대한 고백을 했지만 정작 그리스도의 길, 십자가의 길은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죽음과 고난을 말씀하실 때 누가 서, 서로, 서로 누가 더 큰지 다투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모습이 제자들만의 이야기입니까? 나의 모습이진 않습니까? 입술로는 주님을 고백하면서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여전히 내 욕심, 내 자리, 내 유익, 사람의 일을 놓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오늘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의 일을 버리고 하나님의 일을 붙잡아라. 눈앞의 일이 손해처럼 보여도 십자가의 길을 선택하면 부활의 영광이 기다립니다. 낮아지는 것이 지는 것이 아니라, 섬기는 것이 약한 것이 아니라, 순종하는 것이 어리석은 것이 아니라 그 길이 하늘의 영광으로 이어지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잠시 천국의 영광을 보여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얘들아, 내가 가는 십자가의 길은 고통으로 끝나는 길이 아니란다. 그 끝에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영광이 기다리고 있단다.
이 사실을 제자들의 마음에 새기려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앞에서 우리는 사람의 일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붙잡는 그런 주님의 참 제자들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야 할 믿음의 길입니다. 이 말씀 가지고 우리는 이렇게 결단하길 원합니다. 첫 번째, 내 생각을 사람의 일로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채우겠습니다. 계산하며 따지며 눈앞만 바라보던 그런 생각을 내려놓고 말씀 앞에 예라고 반응하는 그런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높아지려는 마음을 버리고 섬김의 자리로 내려가겠습니다. 예수님이 어린아이를 세우셨던 것처럼 가장 낮은 자리에서 가장 연약한 자들을 섬기는 삶을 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십자가를 두려워하지 않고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겠습니다. 당장의 어려움에 흔들리지 않고 주님이 약속하신 영원한 기쁨을 소망하며 믿음으로 걸어가겠습니다. 이 결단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 결단을 진심으로 드릴 때 주님은 반드시 우리의 삶에 새 일을 행하시고 하늘의 영광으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밝히 비춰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여전히 버리지 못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내 생각, 내 감정, 내 자존심, 내 욕망을 붙잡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의 뜻을 놓치고 사람의 일을 더 가까이 했던 우리의 모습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겸손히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사랑의 주님, 이제부터는 사람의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낮아지는 것이 두렵지 않게 하시고 섬김이 수고가 아니라 기쁨이 되게 하시며 십자가의 길이 고난으로 보이지 않고 부활의 영광으로 이어지는 길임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눈을 땅이 아니라 하늘에 두게 하시고 지금의 순간이 아니라 영원을 바라보게 하시며 말씀을 들을 뿐 아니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제자로 세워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우리의 마음속에 천국의 향기를 심어주셔서 이 땅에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